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제 충분히 앉아서 뭐 이렇게 크게 고 아래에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요런 욕실, 화장실과 샤워실에 있는 공간으로 세면대 아래 장도 있어서 샤워실 공간이 꽤 넓죠. 이제 주방 공간 뒤편입니다. 뭐 출입문 바로 옆에 있는 테이블인데요. 이 테이블은 보통 우리 유저분들이 여기서 TV를 놓는 공간이죠.
네.
TV 거치하시고, 요 창이 또 뚫려 있어요.
네.
재밌게 침실과 TV를 돌려놓으면 이쪽에서도 볼 수 있게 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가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또 여기에 지금 이런 것들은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USB 포트와 위성 신호 들어오는 곳, 뭐 바깥으로 나가는 TV선이죠.
네. 네. 네.
밖에서 볼 수 있게. 그리고 전기 코드까지 연결되어 있네요. 그래서 위에는 우리 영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게 대우전자레인지더라고요. <laughs> 그다음 밑에 보시면 밑에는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네.
여기 트레이가 여기 있었네요.
네.
네, 수저와 뭐 이런 트레이가 이쪽에 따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큰 걸 넣고 간단한 건 이쪽에 넣을 수 있도록. 네, 자, 여기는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도메틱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몇 리터짜리가 들어가 있습니까?
115리터짜리 냉장고 들어있습니다. 네.
115리터짜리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 3way, 네, 가스, 전기, 12V 배터리.
네, 3way. 네. 예.
냉장고를 한번 열어서 보시면 115리터짜리 냉장고라 뭐 카라반에도 요즘 나오는 카라반이 아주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냉장고와 냉동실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 냉동실은 이건 분리형이죠. 필요 없을 때는 또 뺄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네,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제 냉장고가 좀 작다는 부분, 요거 하나를 제외하고는 이 모델은 뭐 또 이 전체 레이아웃이나 이런 부분들은 사실 우리나라 한국 유저들이 가장 좋아하는 4인 가족 구성에 쓰기에 가장 좋다고 할 수 있는 레이아웃인데 정말 아쉬운 건 요 냉장고의 사이즈.
네.
뭐 근데 충분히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침실하고 저 안쪽 욕실 부분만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사람 지금 성인입니다. 성인 두 명이 이렇게 누워서 충분히 앉아서 뭐 이렇게 크게 거부감 없이 앉을 수 있는 크기의 더블 침대가 있습니다. 우리 국내에서 흔히 이야기하는 퀸 사이즈는 안 되죠.
네, 퀸 사이즈는 안 되는데 좌우폭이라든지 퀸 사이즈하고는 비슷한데, 네, 출입구 때문에 조금 이게, 네, 네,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니. 네, 퀸 사이즈보다 조금 작은 때문에, 예, 사면으로 깎여 있죠. 예. 그래서 뭐 성인 두 명이 취침하는 데는 크게 문제될 게 없고, 아이를 데리고 자기에는 조금 좁은 침대죠.
네. 네.
여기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게 들어갔네요.
네.
터치로 이제 독서등이 들어가는데 일단 터치를 하면 미등이 조그만하게 들어오고, 간접 조명 이건 뭐 수면등 정도 수준이겠죠.
네. 네. 네.
하나 더 키면 독서등이 다 켜지는 조금 고급스러운 게 들어갔습니다. 위에 장식장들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 해키창이 위에 이쪽, 이게 몇 회 몇 짜리 해키죠? 40 미디 해키가 들어간 거죠.
미리 해키, 네. 네.
예.
그래서 뭐 채광도 위에 좋아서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요 옆이 알데 라인이 지나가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알데 보일러를 틀었을 때 굉장히 건조하지 않고 따뜻한, 여기 알데 라인이 이쪽으로 해서 지나가서 침실도 따뜻할 것 같습니다.
네.
침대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요 옆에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침대 메이커라도.
아, 침대 메이커는 뭔가요?
네.
네. 메이커가 있나 이게?
네, 그 유럽, <laughs> 그죠?
어지요? 아, 네네.
저 우리나라 그 탤런트 이름 오지오, 네, 아니고.
가 아니고.
또 메이커 같은 경우에는 저 유럽의 저 고급 저 호텔에 들어가는 그런 매트리스 하더라고요.
예. 예. 네네. 아, 예.
그다음에 고가의 그 침대에 들어가는 그런 매트리스.
오지오 매트리스를 채용했다.
네, 네,
영국 카라반들이 자고 일어나면 굉장히 편해요.
네.
예, 그런 부분들은 확실히,
근데 독일식도 편합니다.
예, 유럽 카라반들이 편합니다.
아, 예.
예. <laughs> 이쪽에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침대 옆에 있는 이 화장실로 가는 통로에 있는 옷장이죠. 이게 수납 공간 중에 카라반들은 이 옷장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가지고 가시면 옷장을 문을 열면 꽤 큰 옷장, 이렇게 옷을 넣을 수 있는데, 사실 여기도 약간 그 사면이라 정사각형의 옷장이 나오진 않아서 이 부분은 조금 마이너스 요인은 있는 것 같네요.
네,
그죠? 알데 보일러 통이 들어가 있고, 그래도 고급스럽게 이렇게 도어 등을 달아놨습니다. 해서 여기에 옷걸이를 해서 옷을 걸 수가 있고, 또 아래에도 수납장이 있습니다. 요런 칸칸이 칸을 넣을 수 있는 요런 수납 공간이 굉장히 쓰임새가 좋더라고요. 사실 여기에 거울이 있어요. 파우더 룸처럼 쓸 수 있는.
네네. 그런 식으로.
예, 알겠습니다. 여기에 참 아까 요거 우리 소개를 안 드렸는데, 딱 그 소파 공간과 거실과 침실이 분리될 수 있게끔 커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안쪽 화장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국식 그 VIP 지금 욕실, 화장실과 샤워실에 있는 공간으로 왔는데요. 사실 영국식 카라반이 국내에서 가장 인기를 끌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이 이 화장실 구조였습니다. 카라반의 가장 뒷부분에 있다고 해서 end bath 구조라고 흔히 이야기하는데요. 이 끝부분에 이 전체를 2100m 폭 전체를 사용하는 구조가 그 공간을 쓸 수 있어서 여기에 큰 샤워실이 들어가고 또 화장실과 넉넉한 이런 세면대 이런 공간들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영국식 카라반이 국내에서 큰 인기를 끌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를 한번 보시면 도메틱의 신형 변기가 들어갑니다. 요게 지금 돌아가는 형태로 되니까 편하게 자기 그 체형에 맞게 쓰시면 되고, 알데 보일러의 수건걸이가 들어갑니다. 알데 보일러를 켜놓으면 지금도 따뜻한데요. 따뜻한 이 알데 관이 지나가면서 따뜻한 공기를 주고 수건 같은 걸 걸어놓으면 따뜻하게 금방 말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욕실용품들을 쓸 수 있는 작은 수납장도 이렇게 거울을 달아서 예쁘게 쓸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수전도 벽면 부착형으로 조금 고급 카라반들에 많이 적용, 모토홈이나 고급 카라반에 많이 적용하는데요. 벽면 부착형 수전을 쓰고 세면대도 다른 카라반의 세면대보다는 좀 커요. 큰 걸 적용한 것 같고, 세면대 아래 장도 있어서 이 안에 뭐 우리 뭐 세면 도구나 이런 것들을 모아서 정리해 놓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이제 제가 나가고 요 안쪽에 샤워실을 보여드릴게요. 샤워실 공간이 꽤 넓죠. 수전도 굉장히 고급 샤워 수전이 들어가 있고, 당기면 물만 뿌려서 닦으면 되니까 뭐 걸레를 갖고 물 튀긴 걸 닦아줘야 된다 이런 거 안 해도 되니까 이 하드 타입의 샤워 부스도 사람들이, 유저분들이 굉장히 원하는 구조이기도 합니다. 근데 넓기까지 해요, VIP는. 예, YJRV가 공식 수입 판매를 하고 있는 영국 코치맨의 VIP 560 모델에 대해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주요 옵션에 대해서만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 카라반은 알코 3004가 적용이 되어 있고, 알코 3004 안전 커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 알데 3020 보일러 들어가 있고, axle이 1800kg, 그러니까 weight plating만 바꾼 게 아니라 실제 axle이 1800kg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 ATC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ATC는 sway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주행 중에. 그 다음에 YJRV decal이 들어가 있고, 웨일 water system이 들어가 있어요. 웨일사의 water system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roof window가 들어가 있고, 독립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고, 도메틱 냉장고와 화장실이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국내 판매가가 4,950만 원입니다. 부가세가 포함해서 그런 것 같고요. 사실 560 사이즈가 지금 twin axle이 아니고 single axle에서 사실 싼 가격은 아닙니다. 하지만 VIP 코치맨 라인업 중에 가장 최상위 라인인 VIP 라인업이고, 또 한국형으로 만든 special 버전임을 감안하면 그리 높은 가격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4,950만 원 정도에, 물론 뭐 비싼 싼 가격이 아니죠. 비싸긴 하지만 충분히 그 가격만큼의 가치는 있다고 하고, 제가 안에서 설명드릴 때 작은 단점들에 대해서도 조금씩 조금씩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저희가 좋은 점만 말씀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앞으로도 작은 단점들에 대해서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또 좋은 점은 좋은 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VIP 560에 대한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laughs>